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의 눈인 AESA 레이더의 반도체 칩은 프랑스 기술입니다. 이처럼 현재 국방 반도체는 거의 전량 해외에 의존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국제 정세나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이슈와 같은 부분에 매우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는 전략 부품 기술입니다. 국내에서 개발이 꼭 되어야만 하는 매우 중요한 핵심 부품 기술이 되겠습니다.
대전시와 방위사업청이 오는 4월 대전의 국방반도체센터 설립을 앞두고 손을 맞잡았습니다. 지난해 방위사업청까지 이전한 대전시는 국방반도체 연구개발을 위한 최적지로 평가받습니다. 질화갈륨 반도체를 기반으로 하는 레이더 핵심 칩 기술 성능을 확보한 전자통신연구원을 비롯해 국방양자센터 플랫폼을 개발한 나노종합기술원 등 관련 연구기관들이 밀집해 있기 때문입니다.
대전은 국방 반도체 관련 연구기관과 학교 그리고 정부기관이 위치하고 있어서 국방 반도체를 추진하기 위한 최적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전시는 국방반도체 양성 지원을 위한 대형 클린룸과 공공반도체 시설을 확충하고 설계 전문 기업과 소부장 기업을 육성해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대전에서 연구하고 설계하고 생산까지 한다 그러면 특히 이 소량 다품종을 생산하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지역의 많은 일자리와 또 많은 중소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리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2027년까지 대한민국을 방산 4대 강국으로 도약시키겠다고 밝히면서 국방 반도체 국산화가 시급한 과제로 떠오른 상황. 그동안 분산됐던 연구 역량을 한데 모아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움직임이 대전에서 시작됐습니다.